거리를 가득 메운 원숭이들 갑자기 벌어지는 패싸움 이른바 원숭이 갱단 간의 집단 난투극입니다 인간이 사는 이 도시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천년 역사의 유서 깊은 도시 태국 롯프리 도심 한가운데 원숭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한가롭게 노니는 원숭이 가족. 아기 원숭이는 어미 품을 떠날 줄 모릅니다. 스스로 수도를 틀어 목을 축이기도 합니다. 먹이를 주는 관광객과 받아먹는 원숭이들. 마두 멍이, 배 멍เกา, 그리고 배두배미 미링 미อะไร 요제가 미 퀴어스. 취재진에게도 스스럼없는 이 도시가 원숭이 관광으로 유명해진 본래 모습입니다. 30년 넘게 해마다 열리던 과일 축제, 원숭이는 배불리 먹을 수 있었고 인간은 관광으로 돈을 벌었습니다. 인간과 원숭이의 공존이 깨진 건굶주림 때문이었습니다. 담장 밖 거리로 나와 인간이 버린 음료를 뒤지고 차량에 올라타 먹이를 찾고 심지어 길 가는 사람들을 위협하기도 합니다. Very careful. I take some distance with them. 도시 전체가 멈추고 관광객이 사라진 코로나 19 팬데믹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결국 거리로 쏟아진 원숭이들 급기야는 비교적 먹을 게 있던 사원파와 늘 굶주린 거리파로 갈라졌고 집단 난투극까지 이어진 겁니다. ทีนี้ว่าถ้าซื้ออาหารให้ลิงกินเงี้ยมันก็โอเคไม่ทําใครตอนนั้นน่ะเขาอดเงี้ยทีนี้เขาก็เลยแบบไปแย่งอาหารกันเขาก็เลยจับไป그리고고사람들은원숭이를경계하기기시작했습습니니다다다다침입을을을막위해건물마마가게마철조망쳤겁주려어놨습니다ระแรกระยะแรกเห็นแต่มันไม่เคลื่อนไหวมันอยู่เฉยๆเนี่ยมันไม่กลัวหรอก 하나 둘문 닫는 가게들이 늘었고 이제는 대낮인데도 거리는 물시년스러울 정도입니다. 이곳 로프리는 원숭이 관광으로 한때 후황을 누렸던 곳입니다. 하지만 이제 원숭이들은 도시의 애물단지가 되버렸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인간의 반격. 먼저 3천마리에 이르던 원숭이 수를 줄이기로 했습니다. 번식을 못 하게 중성화 조사를 총으로 쐈습니다. 아 직접 포획에도 나섰습니다. 먹이를 미끼로 우리 안에 들어온 원숭이를 가뒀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역부족이었습니다. 음. 원숭이 포획 작전에 쓰였던 우리들은 이렇게 도심 거리에 방치돼 있습니다. 작전이 중단된 건 포획한 원숭이를 수용하던 시설마저 포화 상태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태국 당국은 여전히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인간과 동물의 관계입니다. อยู่ร่วมกันได้อย่างดีนะครับแล้วก็อยากให้คนทุกคนมีความเอื้อเฟื้อให้กษัตริย์ที่เรียกว่าลิงนี้ด้วยเช่นกันครับ이ี่เ리처럼원숭이를둘러싼논เช่นเดียวกันที่เกาะล็อตบุรี에서정윤섭입니다